어, 불의 악마 소환하는 거 배워두고요. 자, 그러면 화염의 정령 대신에 어딨어? 불의 악마. 어, 전문가 이거. 이거는 없애고 요거 하고, 음, 마법 촉발. 그래, 이 정도는 됐다. 아, 참, 레벨업 했지? 레벨업 했으니까 매직카를 올려주도록 하고요. 자, 어, 음, 뿌리고 거두기 인간형 시체에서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 자, 저 귀찮으니까 이제 저쪽으로는 안 가도록 할게요. 소환 한도가 일 증가하고 지속시간이 증가. 자, 저거를 바로 음, 소환 소생시킨 하수인이 오블리언의 불에 삼켜지기 전에 소환수를 사용해야 된다. 어, 뭔진 몰라도, 어, <laughs> 뭐지? 방금 건 뭐였지? 음, 뭔진 몰라도, 어, 어, 음, 모르겠군요. 방금 뭐였지 그거는? 오블리언이 불을 태우기 전에, 아, 집을 태우기 전에 뭐 소환해야 된다 뭐 이런 말이 나오긴 했는데,
What business do college mages have in a place like Sartarite?
Got some good pieces out here if you want to buy.
자, 도가니를 이용해서
More inside.
음, 강옥 제작, 철 제작, 철 제작, 철, 철, 철. 이거 한 번에 만드는 거 없나? 잠깐, 이거 한 번에 못 만드나 다? 다 이걸로 만들고 싶은데. 와자자자자, 광클이다 그냥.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자, 돌아가서,
I don't claim to be the best blacksmith in Whiterun. Eorlund Greymane that.
어, 돌아가서 이제 그 보면서 만들도록 할게요.
Man's
음, 뭘 만드는 건지를 보면서 숫자 맞춰가면서, 제가 그렇게 다 갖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아이템을 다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팔크리스, 팔크리든가? 여기에서 집을 구하니까, 음, 집으로 갈 때는 그냥 빠른 이동으로 바로 갈 수 있어서 이게 편하네. 그래도 활트런은 활트런 한번 갔다 가야 되잖아요? 하나, 둘, 빠방. 그럼 내가 두 마리를 소환할 수 있는 건가? 어, 그래. 한도가 늘었으니까 두 마리가 소환되죠. 자, 심심해서 소환해봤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점토랑 그리고 원석 가져, 다 가져가고요. 음, 자물쇠, 경첩 두 개, 못 두 개, 그리고 이음새. 이음새는 총 세 개 필요하네요. 이르, 이음새 총 세 개. 자, 이음새를 하나 만들고, 두 개 만들고, 세 개 만들고, 못도 좀 만들어주고요. 경첩. 경첩을, 아, 경첩 한 번에 두 개 만들어지는구나. 일단 자물쇠도 좀 만들어 놓도록 하죠. 자, 이걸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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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는 게 아니라. 으짜. 자, 일단 대청 문부터 만들고요. 자, 도가니 하나 만들어주고, 토대, 토대도 만들 수 있네요, 바로. 그 다음에, 어, 원석이 좀 필요하구나. 이음새가 좀 필요하고, 못이 더 필요하군요. 일단 마곡 하나 만들도록 하죠. 못도 더 필요하고, 널판지도 또 사와야 되고. 자, 예, 집, 집을 지금 직접 만들고 있는 겁니다. 못 열 개 추가 한 번 더 만들어주고. 자, 여기서는 집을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고. 자, 일단은 원석부터, 아, 좀 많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석 좀 많이 필요하니까. 똥, 똥, 흐이자, 허이야, 리자. 주개철 꽤, 꽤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나 지금 생각해보니까. 음, 나에게 뭔가 돌아온 느낌이었어요. 뭐야, 방금 전에 눈 왜 그래?
어, 시야 순간적으로 이상해졌는데? 됐어. 자, 이 정도면 됐고. 야, 방금 뭔가 흔들리지 않았나? 자, 대청, 어, 여기. 이렇게 되고, 여기가 마구간이죠? 예, 마구간. 음, 그리고, 아, 여기가 마구간이구나. 널빤지가 부족하네. 일단은 집 안에, 집 안에 물건들도 만들어야 되는데, 으차. 어디 보자. 남은 널판지들이랑, 음, 통? 통 굳이 뭐 만들 필요가 있나? 아, 가죽 조각이 좀 부족하네. 밀짚도. 밀짚은 좀 사와야 되는데, 저거. 벽걸이 선반, 이음새도 필요하고, 뭐 이리 많이, 좀, <laughs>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유리를 어디서 만들어야 되지? 어, 일단 테이블 하나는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심심하니까. 자, 그리고 작은 탁자 하나 만들고, 자, 벽걸이형 선반. 벽걸이 선반 하나 만들고, 아, 세 개 만들어지는구나. 자, 그리고 가죽 조각을 조금 모아오도록 하죠. 두 개 있구나, 아직. 밀짚도 두 개 필요하고, 옷장까지야. 아, 책장은 좀 필요한데. 책, 책 이것저것 넣어야 되니까 경접이 좀 필요하구나. 자, 이렇게, 아, 물건들이 막 생깁니다. 네, 필요 없는 거까지 다 생겼죠. 음, 아유, 이거 예쁘네. 이거 어디서 구해온 거야? 자, 상자를 열어보면은, 자, 이런 거는 좀 가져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거, 사람 몸에서 빼온 뼈들은, 아, 여기다가 넣도록 하죠. 아이고, 야야야야야, 주개 안 넣어, 주개 안 넣어, 주개 안 넣어, 주개, 주개 돌아와. 주개 돌아와. 자, 그리고 쭉쭉 내려가서 이런 거 다 넣도록 하고요. 뼈. 오케이. 으짜. 음. 이제 밀짚이랑, 아, 유리는 어디서 사야 되는 거지? 유리? 잠깐만요. 유리를 일단 경첩을 좀 만들어 놓고, 경첩, 못, 이음새도 하나. 못은, 못은 되게 많이 쓰니까 경첩도 혹시 모르니까 이건 하나 더 하고, 이음새. 그리고 으짜. 아, 만들 수 있는 게 좀 늘었네. 어, 대청바닥 원석으로 깔아주고요. 널판지가 좀 부족하게 됐고, 자, 숫돌 만들어주고, 방어구 선반대 만들어주고, 양봉장 밀짚 부족하고요. 널판지도 사오고, 밀짚 좀 많이 필요하겠네. 밀짚. 밀짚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어디서 파냐? 자, 일단은 아, 유리는 아마 모, 만든다면은 모루가 아닐 거예요. 넣을 거야. 도가니. 못 만듭니다. <laughs> 유리는 못 만드는군요. 네, 처음 알았습니다. 작업 선반 여기서 만들 수 있나 혹시? 아, 이거는 저 강화잖아 참. 아, 자, 일단 마을로 돌아가서, 자, 마을로 가서, 아, 저거 뭐지? 현상금도 받고, 잡화점이, 팔크리드에 잡화점이 있었나? 웬만한 마을은 다 있겠죠? 예, 웬만한 저 현상금도 돈 짭짤하게 주니까,
Where are these vampires coming from? We need to wipe them out.
음, 짭짤하게 주니까 아마 있지 않을까 싶네요. 랄까 보면 되잖아. 저기 있네. 자, 그러면 잡화점을 가기 전에, 자, 자, 돈 받아야죠. 아, 지금 다 잘, 잘 시간인가? 자, 그럼 여기서 한 일곱 시간? 일곱 시간. 돈, 돈, 돈. 오케이. 어, 그러면은 뭔가 가로, 세로, 가로 본능이 좀 있었는데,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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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Here can sometimes act excellent.
나 죽이고 왔어.
You've done us a great service. Here's your reward.
음, 땡큐염. 네나 언니.
I protect the Jarl, whoever that might be.
어, 오케이, 오케이. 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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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저. 자, 일단 나갑시다. 그리고 여기 금방, 아, 여기다, 여기다. 잡화점이 여기죠. 혼합물 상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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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So
아, 여기 여거구나. 자, 드래곤의 뼈 좀 팔아주고요. 뼈 이거 다 팔면은 끝이네. 어, 굵은 나무뿌리였던가 그게 필요한데. 아이고, 이거 안 파네. 어이구, 상급. 아이, 비싸! 뭐 이리 비싸. 차라리 만들고야 말지.
아, 됐어, 됐어, 됐어. 어, 잠깐만.
Mm. Don't let the shop's name frighten you away. I have plenty of reliable tonics and healing potions to sell.
음, 자, 여기가 아니었군요. 잡화점이 아니라 포션 정-, 상점이었어요. 포션. 혼합물이 그 뜻이었구나. 댕겨의 집, 술잔, 로드의 집, 상점 저 앞에 있구나. 음, 자, 여기가 저거고, 어, 예, 상점에 이, 마을 입구 있구나. 자, 밀짚 사러 왔습니다. 밀짚.
Can't believe we let provincials like you wander Skyrim.
Just about everybody Give a holler if you have any questions.
I can't believe we let provincials like doing building, eh?
목재 좀 구입하고 싶어요. 어, 예, 예, 예.
We can deliver it wherever he needs.
내 스스로, 잘, 아, 그런, 그렇네.
I can't just give away doing building, eh?
어, 오케이, 오케이.
I'll have them hauled over right away.
아유, 여기서 바로 구할 수 있었구나. 어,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Doing building, eh?
오케이, 오케이.
I'll have them hauled over right away.
자, 오케이. 아, 수고해.
Look around all you want.
All right.
아, 예, 예, 예.
Well met.
뭘 팔고 있어?
Take a look.
음, 음, 음. 밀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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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집. 밀집, 밀집, 밀집. 아, 이것도, 이것도 필요하긴 한데, 이것도 필요하긴 한데. 그래, 이거 싸니까 하나만. 아니, 한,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만 더. 두 개만, 두 개만. 오케이. 음, 그리고, 어, 유리도 있구나. 유리, 유리. 아, 이거 뭐, 뭐 이리 비싸. 열 개면 되겠죠? 그래, 열 개만 가져가고, 야, 밀집, 밀집. 중요한 거 밀집을 왜 안 팔아, 이 썩을 놈아. 어? 다른 건 다 있어도 되는데, 어, 밀집이 없으면 안 되지, 이 사람아. 아, 밀, 아, 여기 있구나. 어, 미안해. 음, 몇 개 사갈게. 어, 내가 못 봤어. 미안해. 아유, 내가 요즘 눈이 안 좋아져가지고. 자, 됐어, 됐어, 됐어. 어이, 수고해.
Steal anything from my shop and you'll regret it.
음, 누가 들어온 거야? 자, 그리고 이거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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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Can I get you something?
목재 준 것만으로도 충분해. 그래, 그래, 그래.
I know who you are.
아, 지디스 만세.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으짜. 가죽 조각을, 아, 일단 가죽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사슴 거, 사슴 거, 그리고 늑대 거 해서, 자, 가죽 조각. 오케이, 이 정도면 되겠다. 자, 이제 집, 지, 아니, 집 지으러 갑시다. 맞아. 아, 집을 짓고 늑대인간 보러 가죠. 예, 늑대인간 보러 갑시다. 아니, 늑대인간 보러 가기 전에 메인 퀘스트는 이제 슬슬 할 때가 될 것 같거든요. 어, 슬슬 할 때가 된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 기둥 세워주고요. 못이 더 필요하네. 어, 일단은 어, 그래 그래 그래. 양봉장부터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안에 내부 좀 꾸밀게요, 먼저. 어, 아이, 아이씨. 저리 안 가냐, 이씨. 어, 기초공사는, 음, 튼튼하게 잘 된 것 같죠? 아, 일로 들어가야지. 자, 여기서, 으짜. 벽걸이가 저 그래. 어, 벽걸이, 어, 옷장. 이런 거 하나, 저런 거 하나. 아, 이거 이제야 침대가 생겼네. 통은 어디다 쓰는 거야? 아, 벽걸이 선반. 옷장 하려면 이음새가, 이음새 두 개 필요하고, 이음새 세 개 필요하고요. 이거 하나 만들어 놓자, 그래. 이음새 세 개 필요합니다, 지금. 아, 깜짝이야. 아, 니가 왜 침대 위에 올라가 있어, 이씨. 음. 그래, 그래. 여기 나오는데 뭘 그렇게 오래 걸려? 자, 이음새 세 개. 오케이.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못이 좀 많이 필요하죠, 지금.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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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장. 으차. 그리고 이것부터, 이 안에부터 만들도록 하죠. 안에 만들고 저거부터 제거를 해야지. 자, 이거 만들고 안에는 제거를, 이것부터 제거는 해야지, 그래. 자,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도록 합시다, 기왕인 거. 음, 예, 안은 이제 어찌어찌 보이네요. 아, 이 진열함. 여기에다가, 아니, 여기 뭐 넣어야지. 그래, 뭐 넣어야지. 아, 진열함 안에 뭘 넣어야 되지 않겠어? 응? 아이, 뭐, 좋아, 좋아, 좋아. 음, 그럼 이제 바깥쪽을 이제 꾸미도록 할까요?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 대청 만들면 저 안에 또 꾸밀 게 생길 것 같은데. 얍. 자, 대청 벽 만들고 이 층 지지대도 만들어주고요. 이 층 벽을 만들고 지붕틀을 만들어야 되는데 널판지가 없네요. 연병. 어디 보자. 여기는 지금 이거 선반대를 일단 제거하도록 하고요.
아, 아니, 아, 지붕이 없어. 널판지 사러 가야겠다. 자, 일단 널판지 사오도록 하죠. 널판지. 아까 전에 그 친구 누구였지? 그거, 아, 근데 설마 여기에도 그거 널판지를 살 수 있을 줄 몰랐네. 그럼 목재소로 왜 해놓은 거야, 저거? 퀘스트가. 왜 목재소를 알려주는 거야? 음, 이 층인가? 어, 이 층에 그 인간이 살고 있는 건가? 설마 여기도 이 층 집이 있을 줄은 몰랐네요. 흐아! 흐아! 하야! 아이, 꼈어. 그 친구 어디 있는 거지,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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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벌써 문 닫았어? 아, 이 썩을 놈도 벌써부터 술 마시고 있구나. 야, 대낮부터 뭔 술을 마셔?
Come on in. A strong drink will chase off that chill in the air.
Take a seat and get the cold out.
Hmm.
응?
Yes?
아니야.
Keep a song in your heart to ward off.
You're not as dumb as you look.
응. 어, 여기, 여기 없네?
At some point we should hire Kate down here.
아, 그래. 들어온 김에,
If she could just
Got young man.
야, 일거리 좀, 어, 일거리 뭐 없어?
Take a look at this. Some of the Jarl's men came by and left this bounty letter.
아, 수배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그런 거 쉽죠, 쉽죠. 넌 근데 뭐 하니?
I've had no any juicy gossip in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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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You don't have wrapped around her finger in no time.
Over this town.
자, 널판지 사야 되는데, 이 인간 어디에 있나? 아니, 널판지 좀 사려고 했더니만은, 아, 여긴가? 농장? 아, 이 인간 어디 있는 거야? 으아짜. 아닌데, 얘 아닌데?
Indara and I like to keep to ourselves and run our farm.
여기가 아닌데, 어디 있노, 아, 뒤쪽인가? 어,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얼로 들어가야 돼. 저기, 목판, 아, 널판지 좀. 여기 배달 좀요, 배달, 배달, 배달. 목재 좀, 목재, 목재.
Doing some building, eh?
음, 오케이.
I'll have them hauled over right away.
어허, 어허.
Doing some building, eh? I'll have them hauled over right away.
자, 이십 개, 이십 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Doing some building, eh?
어, 목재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가지고 지금.
I'll have them hauled over right away.
오케이, 오케이. 돈이 없어. 돈이 없어지고 있어. 내 집 마련하는데 돈이 없어지고 있어. 당연한 말이지만. 목재 사는데 이렇게 많이 드는구나.
아, 지금 목재를 세 개 가져왔으니까 육백 원, 육백 골드를 썼으니까, 음, 아, 산적 목 하나 빼면은 거의 보통 칠백오십을 주니까, 음, 그럼 될 것 같네요. 못, 못. 자, 못을 좀 만들도록 할게요. 이거 좀, 이건 좀 많이 필요하던 것 같은데, 지금. 됐어. 자, 어, 이십오 개나 쓰죠. 지하실, 원석, 지하실도 만드네. 자, 일단 원석 캡시다. 냐. 음, 일단 목을 패고, 아, 목을 팬댄다. 목을 캐고, 어, 그 다음에, 저거 책부터 간다, 반납하고요. 책을 반납하고, 이제, 알두인을 향해서 좀 달리긴 해야겠죠? 어. 알두인을 향해서 좀 달려야 될 거예요, 아마. 음, 하긴 해야 돼. 아, 됐어, 됐어, 됐어. 그 정도면 됐을 거야. 자, 일단은, 으짜. 집부터 지읍시다. 지하실, 이걸로 대청은 완성했습니다. 아니, 아니, 여기 말고. 자, 그 다음에, 여기랑 여거랑 현관을 개조할 수가 있군요. 아, 그리고, 음, 자, 요거, 요거. 일단 이거 다 해놓도록 하죠. 다 해, 다 합시다, 다 합시다. 일단 다 추가를 하고, 뭐 이렇게 많아 추가할게. 이걸 다 어느 세월에 만들어? 온실은 또 뭐야? 어, 아, 이거 너무 꽉 차가지고서는. 자, 너무 꽉 차서. 이음새, 자물쇠, 경첩. 야, 잠깐만, 연금실? 연금술, 연금술실? 아니, 아니, 아니야. 잠깐만 있어봐. 연금보다는 이거, 여거부터 해야지. 차라리. 차라리 마법부 쪽으로, 아이, 너 책 안 보고, 책 안 보고. 하고, 문부터, 이거, 현관문부터 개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놔, 놔, 놔.